아, 맞다. 아까 밥 먹던 자리에 안경을 빼고 온 게 생각났네요. 이런 안경을 두고 갈 뻔했네요. 어휴, 이놈의 정신머리. 내려가는 길에서 아까 보였던 거는, 아, 사봉으로 바로 이어지는 길. 그리고 저기 아까 제가 사봉에 무슨 굴이 있는 걸로 봤다는 해산굴입니다. 사봉으로 바로 가는 방법도 있지만 해산굴이 궁금하니까 한번 가볼까요? 산모가 아이를 낳는 고통을 느끼게 한다여 해산굴. 이게 해산굴로 가는 길이 어느 쪽 길인지 모르겠어요. 여기가 사봉 돌아가는 길이고 이쪽에도 뭔가 길이 있는 거 보니까 왠지 이 위쪽이 해산굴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한번 올라가 볼까요? 근데 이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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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을 곳도 없고, 뭐지? 와, 정말 위험하네요. 밟을 곳도 한 군데밖에 없고 잡을 곳도 하나밖에 없어요. 어? 이게 해산굴인 것 같은데요. 와, 저 길로 빠져나가는 게 이게 해산굴인 건가요? 자, 저기 화살표가 있는 거 보니 길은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보시다시피 저 조그만 구멍으로 나간다. 아, 근데 보셨다시피 나가는 곳이 너무 좁아요. 저는 못 갈 것 같습니다. 저 조그만 구멍으로 나가는 게 이제 해산굴을 통과하는 거군요. 네?
내가 경험시킬게요.
아, 그러면 먼저 가시면 제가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못하면 돌아올게.
전 중간 정도 올라가다가 도저히 제 몸이 안 될 것 같아서
짐은 너야 가져가요.
이게 아까 거기서 올라오고 사봉 돌아가는 길.
한 번은 경험해보시면 좋아요.
저도 해볼까 하다가 도저히 너무 <laughs> 공간이 좁아서 안 될 것 같아서.
여기까지 왔어요?
네, 저기 지금 딱 저 앞까지만 가고, 저 곳을 보니까 아니요, 저기까지만 가고 나서 도저히 제 몸은 안 될 것 같다는 <laughs> 생각 들어가지고.
시도를 해봐.
저 뚱뚱한 사람도 배 나온 사람 다 갔어요.
아, 진짜요?
우리 일행 중에 100, 185, 몸무게 100kg 넘는 사람 다 갔어요.
아, 진짜요? <laughs> 100kg 넘는 분도 갈 수 있는 곳이었네요.
그래서 먼저
네. 아, 짐을.
몸을 다 비워야 돼. 이렇게 옆으로 틀어서 와야 된다고.
아,
태어나 해산하는 거니까. 주세요.
네. 아, 이게 혼자 오면 좀 쉽지 않겠네. 이걸로 한번만 이렇게 그냥 저 찍어주세요.
그냥 동영상으로?
네, 그냥 네, 그쪽으로. 네, 어차피 동영상 찍히고 있어가지고.
예, 예. <laughs> 뒤로 누우셔요.
이렇게 또.
뒤로. 근데 왜 찍히는 거죠, 지금?
네, 찍히고.
안 보여도?
오, 네, 맞아요.
밑에 잡으세요. 밑에 잡으셔요. 밑에 잡으셔요.
<laughs> 머리부터 나왔네, 애기가.
아, 그러네.
<laughs>
아, 그래서 거꾸로 나올 수 없다는 거네요.
네,
감사합니다. 와.
한번 경험해볼 만한 곳이에요.
와. 네, 그러게요. 와. 안 해봤으면 후회할 뻔했어요.
그러면
아.
아, 저런 걸 즐기는데 이거 너무 좁다, 진짜.
당신 그 체격으로 좁다 그러면 다른 사람 어떻게 나오냐?
다행히 뒤에 오시는 다른 분들의 도움으로 해산굴을 경험해 볼 수 있었습니다. 이걸 경험 안 해보면 너무 후회할 거라고 하셨는데 진짜입니다. 나중에 혹시라도 팔봉산 온다면 해산굴 꼭 체험해보세요. <laughs> 신기하네요. 으차. 아이고 뜨거워. 아, 드디어 오봉입니다. 오봉. 이제 옆으로 이렇게 하면 육봉을 가시겠군요. 저 멀리 혹시 저게 팔봉인가요? 햇볕이 너무 강하니 빠르게 다음 봉으로 이동하겠습니다.
5, 6봉 하산로. 하지만 인명사고 우려가 있어서 여기는 잠정적으로 폐쇄가 되었군요. 어차피 저는 8봉까지 간 후에 내려갈 예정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게 사실입니다. 으짜, 으짜. 아이고, 발 밟을 곳이 만만치가 않네요. 동영상 촬영 때문에 한 손으로 가니까 확실히 위험하네요. 어디가 6봉이죠? 이쪽이 진행 방향이었는데 왠지 저쪽 위에 비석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진행 방향을 거꾸로 온 건가요? 자빠질 뻔했네요. 자, 자, 가장 높은 곳으로 왔지만 6봉이 아닙니다. 찾았네요. 제 뒤에 6봉이 있었습니다. 오, 오. 가장 높은 곳이 6봉이라 생각했는데, 오, 오, 걸려 넘어질 뻔했네요. 와, 잘못해서 걸려 넘어졌으면, 얼굴 아작났겠네. 몸하고. 와, 조심. 아까 올라왔던 길이 위험했기 때문에 내려갈 때는 카메라를 좀 끄고 내려갈게요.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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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무 위험하네요. 다치겠어요, 다. 와, 돌에 긁혔습니다. 아우, 아. 이래서 등산할 땐 등산화 신어야 돼요. 트레이닝복에 등산화 신으면 이상할 것 같아서 안 했는데, 역시 등산할 때는 등산화가 짱입니다. 발을 디딜 데가 없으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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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고 밟고 손으로는 손잡이 잡고 이렇게 올라가면 됩니다. 이게 분명히 1, 2봉만 암벽일 뿐 나머지는 암벽이 아니라고 했는데 아닌가 봐요. 다 계속 그냥 암벽 등반하는 것 같습니다. 드디어 7봉.
왠지 팔봉은 제일 낮은 봉인 것 같군요. 와, 여기도 악산인데? 네, 마지막 팔봉까지만 가면 내려갈 수 있어. <laughs> 드디어 보이는 마지막 팔봉입니다. 저기까지만 올라가면 이쪽으로 해서 내려서 이렇게 가면 이제 오늘의 등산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팔봉산의 매력 중에 하나는 이 구름사다리예요. 보시면 아찔하죠? 근데 어떻게 생각해보면 무서울 수도 있지만, 만약에 저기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하지만 이렇게 구름사다리 하나가 있음으로 인해서 조금은 더 편안한 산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Good. 여기서 가장 많이 포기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안내 경고판에서도 보면 팔봉이 가장 험하고 위험하대요. 등산의 풍부한 지식, 풍부한 경험 없죠. 체력도 없는데. 근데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팔봉을 안 보고 가. 뭔 놈의 계단이 거의 직각이요. 와, 이게 옆으로 이렇게 걸어가도 무릎이 다 흘려고 해요. 아, 정말 장난이 아니구만. 계단 없을 때 어떻게 올라왔을까? 아, 왔다. 드디어 드디어 팔봉. 자, 예, 팔봉 쪽으로 내려면 홍천강을 조금 더 잘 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볼 순 없네요. 저쪽 왠지 저쪽이 좋을 것 같네요. 이쪽 팔봉 살짝 지나서 여기 나무에 가려져서 딱히 많이 보이진 않네요. 내려가는 길에는 좀 보일 수 있으려나? 아, 근데 힘들게 팔봉을 온 거 친구들 이렇게 별게 없으면 너무하잖아?
어이구, 위험한 거 보소. 어휴. 저쪽 멀리 보이는 이제 팔봉산 유원지. 차들도 얼마 없네요. 확실히 날씨가 덥고 아직 평일이다 보니까 사람이 별로 없네요. 이게 팔봉으로 내려간 길입니다. 보시다시피 그냥 절벽에다가 손잡이와 발판을 해놓은 게 끝이에요. 와, 이게 내려갈 때는 그나마 손잡이 잡고 편하게 내려가는데, 와, 올라온다 생각하면 아찔하네요. 조심히 내려가 볼게요. 팔봉 중간 정도 내려온 것 같습니다. 저쪽에서 물놀이하는 가족들이 많이 보이네요. 조금만 더 내려가면 이제 저쪽 옆길로 해서 이제 차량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후, 진짜 팔봉은 내려오는 것도 힘드네요. 보이시나요? <laughs> 이게 내려오는 게 장난이 아니구만. 아, 이게 아까 물 살 때 얼음물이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냥 물밖에 없어서 시간이 지날수록 너무 미지근해지니까 갈증이 해소가 되지 않아요. 아, 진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네요. 조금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힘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거의 직각에 가까운 계단을 걸어 내려오고 나면 이제 강가 옆에 길이 나타납니다. 아, 진짜 솔직히 여기 수영 금지라는 말만 없으면 뛰어들고 싶어요. 지금 온몸이 땀이에요. 더워 죽겠어. 이 물 보니까 얼마나 시원해 보이나. 시원한 생수 하나랑 탄산. 아, 탄산 뭐 살까요? 원샷 해야지. 여기는 딴 데랑 다르게 바닥에서 서네요. 드디어 아까 보았던 정문이네요. 아, 팔봉산 가기 전에 이 두 개를 패고 마무리 짓겠습니다.